오.
<laughs>
안녕하세요. MC 무현TV 노무현입니다.
어? 어? 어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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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.
아저씨 죽여버리고 싶네 저거.
미친놈이네.
살살 방구.
방구, 무, 방구, 영공 방구,
미친놈.
저 새끼 개미녀.
뿡뿡, 뿡뿡. 너무 오버 떠는 것 같아. 솔직히 아베 총리는 조용히 해봐.
아니지, 아니지, 비만한데.
아, We are fight! 싸웁시다! 뭔지 알아? 아베 총 맞자마자 바로 뒤졌어.
아이.
그래서 죽은 자란 말이 없다는 거야.
아쉬운 거지 뭐, 한잔해.
여기가 어디노? 어, 뭐노? MC 무현 살려줘!
정의형 살려줘. 어, 뭐임?
아, 그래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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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 매기 같은 애한테 죽었어.
어.
왜 죽어, 그거를?
아, 개맛있다. 와, 맛있어.
나
아!
길 안 보여, 이씨. 망했어.
죽었는데?
길이 보였다.
야, 야, 뽀삐야, 니 틈 쫄드라.
야.
이거 다 챙겼다?
응, 안 구할 거야. 어차피 나 문 따는 거 있어, 얘들아. 걱정하지 마.
내가 다 챙겼어, 걱정 마.
가만히 있어봐.
등신, 난 죽기라도 했는데.
응, 나 근데 친구도 안 할 거야. 너도 한번 죽어봐. 난 내 목숨을 걸고 게임했는데.
어쩔.
내 카드키 줬다고 했잖아. 맞는 카드키를 말이야. 아예 길이 없네. MC 무현. 아니야, 저기가 길이다.
예.
MC 무현이 돼.
MCC가 MCC가 무인이신다.
아, MC 무현이 돼버려. 아. 왜 두 번이냐, 맞냐.
뭐 죽었다고?
아니, 상어가 죽었다고. 님 뭐하는, 오.
<laughs>
무슨 새끼지?
오, 부엉이 바위로 가자.
어디 보자. 서태 버튼이 어딨더라? 해고 버튼이 어딨더라?